안녕하십니까, 꾹입니다. 저 보이시죠? 오늘 소요산 왔습니다. 사대암 일주문에 도착했습니다. 어때요, 아침 햇살? 좋죠? 찐다죠, 아침부터.
아까 그것은 일주문이 아니라 매표소였습니다. 찐 일주문 등장.
이쪽으로 가면 어디야? 사대암이야?
자대암이랑 중백운대.
일로 가면 공주봉 1.3km입니다. 출발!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. 오, 거대한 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
공주봉까지 1km 남았습니다. 짜잔. 아,
줄 잡는 게 나았네.
이게 뭐 계단이야, 돌계단.
어이, 조심해. 좀 미끄럽다.
1km가 내리깔딱인가 봅니다. 아휴, 아이고, 장난 아니네. 장난 아니야. 어? 다 와가는 것 같다고? 아,
여기도 공룡능선에 돌무덤이 있습니다. 돌계단 끝나니까 그냥 데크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다시 돌계단이야?
몰라.
저거 뭐야? 철로 이렇게 해놓은 게.
가봐야 알아.
두 가지 길을 선택하나 봐요. 원하는 길 없습니다. 온리 데크로 가야 돼요. 심장마비 주의.
아,
아유, 쉼터가 있어서 조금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
심장마비를 주의해.
BPM을 떨어뜨리고.
가을이야.
가을이야, 낙엽이 막 떨어져. 근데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. 지금 30도 넘는 것 같아.
엥? 30도 안 넘어.
그럼 몇 도야?
28도 정도?
28도인데 바람이 안 불어서 막 갇혀서 이러구나.
그런가 봐.
선글라스에 습기 차서 죽겠네. 앞이 안 보여. 뵈는 게 없어. 내 눈만 곰탕이야. <laughs> 내 눈만 곰탕이야.
공주봉 300. 저희가 이렇게 멀리서 찍는 이유는 이 계단을 가기가 싫어요.
뛰고 옆으로 가는 길이 있어.
그냥 옆으로 갈게요. 여기서 합류합니다.
물론 당첨이 안 됐으니까 여기다 놓고 갔겠지. 근데 이게
아, 당첨이 안 돼서 거기다 저주하고 간 거야.
저주하고 간 거래요. 데크길 공사하고 있습니다. 근데 등로는 우회로 만들어 놨어요. 요렇게 따라가라고.
공주봉 도착! 526m네요.
오, 여기 전망 있어요. 오늘 미세먼지 가득한데 그래도 잘 보이네.
아, 깔딱을 그냥 공주봉 내내 오는 동안.
그냥 깔딱이야. 고라니 소리였습니다. <laughs> 조금 쉬었다가 지금 의상대 방면으로 출발할게요. 출발합니다. 그런 다음에 선너 탕탕탕 칼바위야. 탕탕 후루루루.
와,
오, 그 포인트가 나왔는데, 오, 장난 아닌데?
뒤에 완전 시원하네.
이게 무슨 광경이야. 깜짝 놀랐네. 아무 생각 없이 내려오다가 요
오, 괜찮은데? 이게 다 여기 단풍들만 예쁘겠다.
큰 거
아, 완전 뻥 뚫렸네 여기가. 좋네. 하늘이 좀 뿌려서 그렇지.
발칙하구만. 발칙해. 데크길 한참 내려가거든요. 근데 또 내려가. 계속 내려가요. 내려오고 그 다음에 능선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의상대 200 남았어요. 나한테는 400.
이 길이 아니야?
등산로 없음이 써있잖아. 아, 앞에 대문짝만큼 써있구만. 왜 그러십니까?
이게 왜 안 보였을까?
직진 본능이지.
내 안경 곰팡 때문에 안 보였다.
<laughs> 안경 곰탕.
나 혼자 곰팡이야.
<laughs> 셀프 곰탕, 셀프 곰탕.
나 힘들구만.
아, 아까 그 멋있다고 한 거 다시 내가 다 올라가네. 다 내려간 다음에. 에이,
그래야 또 멋있는 게 나와.
멋있는 걸 찾으러 간다. 200만 가면 엄청난 멋진 게 나타날 것이야. 안 나타나면 가만두지 않겠어. <laughs> 반협박이야.
항상 머리 잡고 흔들어.
머리채 잡고 흔들겠어. 아까 저희가 서 있었던 곳 있죠? 저기가 보입니다. 그리고 뷰가 아직 도착 안 했어요. 아, 여기만 올라가면 끝인 것 같아. 여기만 올라가면 끝이야. 에? 계단이 또 있어? 계단 또 있어.
아니, 이게 정상이 아니야? 계단이 또 있네.
여기서 나한테는 200, 칼바위 950, 상 백운대 1.5 이렇게 남았고요.
좀 이쪽이라 시원할 줄 알았더니 안 시원해요. 더운 거는 매한가지네.
마지막, 진짜 마지막 계단. 와, 여기 다 뚫렸다.
저기 정상 같아요. 끝이야? 끝이냐고! 대답을 안 해주네.
국기봉 있어. 도착! 의상대에 도착했습니다. 아, view는 좋네. 기대를 안 했는데 view가 되게 좋아요. 사방이 다 보이네. 좋네. 아, 야, 어이구 힘들어. 아, 의상대 여기도 있다. 해발 587. 조금만 힘을 내십시오. 네, 여기가 정상입니다.
와, 내가 너를 만나러 왔다. 소요산 의상대. 여기서 북한산이 보인대.
어? 그래?
근데 어딘지를 모르겠다. 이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북한산이 안 보이는 것 같아.
아무래도 남쪽에 북한산이 보이지 않을까? 제일 높은 저건가 혹시? 알 수가 없어. 이렇게 가까이 있지 않을 텐데.
북한산, 도봉산 뭐 어쩌고 저쩌고 보인다는데.
가까이 있으려나?
아쉽구먼.
응.
태극기가 휘날리는데 휘날리다가 바람이 좀 자니까 <laughs> 태극기 휘날리게 한번 해보는 건 택도 안 돼.
내가 할까? 택도 없네. 택도 없어, 택도 없어. 힘을 내! 힘을 조금만 내!
오, 됐다.
조금만! 아! 됐어, 됐어. <laughs> 수고했다. <laughs> 더위를 좀 식히고 나한봉 방향으로 넘어갑니다. 땡볕이라 아주 덥네, 더워.
잠시 운동을 멈췄어요.
에? 가고 있는데요. 이 옆으로 이 능선 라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. 밖으로, 옆으로.
칼바위가 안 나타나는데 벌써 칼바위 느낌이야.
갑자기 악산 바이브인데?
갑자기 악산 바이브예요.
세미 악산이야, 세미 악산. 저기 의상대 옆 라인이 싹 보이네, 여기 가려진 데가.
옆라인이.
옆태가 나타났어. 오, 이렇게 하니까 더 잘 보여. 오,
오호.
수려한 산세야. 나한봉이라고 안 써있는데요. 여기가 왠지 나한봉 같아서 올라가 봤더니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나한대입니다. 다시 내려갑니다.
나 놓치고 갈 뻔했네.
어휴, 표시목이 좀 빈약했어 방금.
칼바위 쪽으로 가다가요, 선녀탕 입구 지나면 어차피 상 100운데 1.3km 글로 하산해야 됩니다.
자, 가봅시다.
가보겠습니다.
와, 지금 엄청 내려왔거든요? 근데 아직도 내리막이에요. 대박인데? 이따가 또 다시 올라가려고 엄청 엄청 내려갑니다. 여기로 올라오시면 죽음의 헬코스예요. 죽음의 헬코스. 계단 지옥이야 진짜. 와, 또 내려가잖아 저 앞에. 다들 무릎 조심하세요. 내리막 무릎 주의 경보예요. 경보 여기. 선녀탕 하산로 갈림길에 왔고요. 삼거리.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빠지지 말고 칼바위 상 백운대 방향으로 갑니다. 상 백운대까지는 1km예요. 근데 이제 다시 올라가네. 에이, 조금만 쉬었다 가자.
쉬었다 가자.
여기 쉬라고 아주 의자가 있어. 아니, 좀 더 내려가잖아 이러면. <laughs> 이따 올라갈 때 더 올라가야 돼. <laughs> 쉬는 대가야. 탕탕 두 번째 삼거리 왔어요. 상 백운대까지 700입니다. 어이, 너무한데요? 이 위에 가면 또 있어. 하, 어마어마하군. 경사가 어마무시해. 옆에는 이렇게 소나무 틈새로 산세가 보입니다. 하, 까칠하네. 까칠해. 하하. 아주 힘드네. 밥을 먹었더니 더 몸이 무겁다. 엄마는 열심히 올라갑니다. 아,
왜 아야?
쪘어.
어디다가?
울타리 여보.
아따, 찔 때도 많네. 칼바위 등산로 낙상사고로 빈번한 곳이라 우회도로 만들어놨대요. 이쪽으로 해갖고 여길로 우회로로 시의 말을 잘 들어야 돼. 일로 가래서 일로 갈게요.
오예!
오예, 땡 잡았어. <laughs> 칼바위 가실 분은 조심해서 다녀오시길 부탁드립니다.
우리 무릎을 놔야 되잖아.
아, 우리는 좀 위험한 구간은 당분간 피해야 돼요. 우리 큰 계획이 있어가지고 안 돼.
왠지 합류하는 구간 같습니다. 딱 봐도 뾰족뾰족해. 딱 봐도 뾰족뾰족해 보여, 사이가. 이 뒤에 알바할 수 있는 구간이 좀 있어요. 조심히 가야 합니다. 띠지도 없고. 자, 이제 상 백운대 정상 130만 가면 상 백운대 도착입니다.
현재 위치 상백운대.
상 백운대.
이제 선녀탕 하산로로 해갖고 중백운대, 하백운대를 해가지고 자재염 가겠습니다.
아, 날씨가 이제 좀 시원해졌네. 살 것 같아.
생각보다 길이 친절한 편이에요. 표시목도 잘 돼 있고. 자, 여기서 덕일봉으로 이렇게 빠지는 길이 있지만 저희는 관심이 없으니 <laughs> 여기서 자재암까지 1.3km네요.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. 내리막만 있는 줄 알았더니 다시 또 올라갑니다. 길이 또 산 능선 꼭대기 같아. Viewpoint입니까? 오! 나무가 조금 비켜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저희가 정상이다. 다 넘어왔어. 약 3번의 큰 오르막이 있습니다. 많이 넘어왔네. 이렇게.
오!
산세가 괜찮아.
아, 멋있는데.
낮은데 높이가 안 높잖아. 500대잖아.
오!
근데 굉장히 멋있는데?
이야. 한 바퀴 돌만 하네. 그래서 한 바퀴를 돌아야 되는구나, 여기를. 거리도 얼마 안 돼. 심지어. 좋아.
산행이 일찍 끝나서 잠시 낮잠을 한번 자보겠습니다. 바람이 솔솔 부니까 잠이 쏟아져요. 아, 나도 누워볼까? 하늘도 보이고 좋네. 아, 잠시 눈 좀 붙여보겠습니다. 좀 이따 만나요. 하백운대 도착했는데 여기서 직진하면 팔각정, 왼쪽으로 가면은 자재암 이렇게 써있어요. 자재암 쪽으로 가겠습니다.
어허.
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다.
길을 잘 찾아서 가라. 그냥 무턱대고 가지 말고.
아, 이 나무 뒤로 멋있는 암릉들이 막 이렇게 딱 서 있는데, 원래 서 있긴 하지. 너무 멋있는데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. 이 뒤에가 진짜 멋있어요.
엄청난 계단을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다시 또 내려가요.
이 가파른 계단을 내려와서 자재암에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작은 폭포가 있습니다. 여기 원효샘이 있어요. 시원합니까? 나도 한 잔 마셔볼까요?
응, 마셔봐. 맛있네.
원효대입니다. 여기서 원효 스님이 정진 중에 지친 심신을 달래기 위해서 머물렀던 곳이라고 해요. 다 왔어. 여기 108계단 써있거든요. 이 108계단 내려가면은 아까 올라왔던 길로 합류하는 것 같습니다.
일찍은 도착했습니다. 오늘 산행도 완료했습니다. 안녕.
아우, 추베르 추베르 맛있겠다. <laughs> 저 보이세요? 어차피 인생은 거기서 거기다.